네, 이것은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의 입구입니다. 자, 입구 주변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고요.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입구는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자, 이 차선으로 해가지고요. 대로변까지는 약 오백 미터입니다. 자, 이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주변에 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정문이고요. 자, 정문 우측에는, 어, 비어, 커피, 뭐 스낵 등을 마실 수 있는 카페가 있고요. 자, 왼쪽에는, 어, 스테이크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돼지고기, 뭐 다양한 스테이크 요리, 그리고 태국 요리도 역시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입구에 이렇게, 에, 소박한 레스토랑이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에, 소박한 아파트고요. 자, 입구에서 조금 나가니까 마사지 샵이 보입니다. 사실 이 골목은 숙박객들이 그다지 이용하는 곳은 아닙니다. 숙박객들은 리조트에서 나이양비치 쪽으로 나가는 출구가 있는데, 나이양비치 쪽에 가면은 온갖 레스토랑, 로컬 레스토랑, 마사지 샵, 미니마트, 패밀리마트 등등이 있어서 나이양비치 지역을 주로 이용하는데요. 자, 여기도 역시, 어, 더 슬레이트 푸켓 빠똥 리조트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커피, 에, breakfast, 어, 즐길 수 있는, 어, 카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미니마트입니다. 자, 여기 미니마트는 꽤 규모가 큰데요. 어, 거의 세븐일레븐 규모입니다. 자, 빵도 판매하고요. 각종 다양한 음료, 콜라, 맥주, 사이다, 뭐 계란, 온갖 제품들 다 판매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아마 주변에, 어, 리조트도 있고, 그리고 빌라들도 있고, 에, 아파트도 있어서, 어, 꽤 큰 규모의 미니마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마사지 샵입니다. 어, 마사지 샵이 지금, 예, 핫 프로모션 해가지고요. 아침서부터 해갖고 열두 시까지는 이백 밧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이후에는 삼백 밧이 되겠죠. 저기는 뭐 부사바송 마사지인데요. 자, 한 시간에 주로 삼백 밧이 많습니다. 삼백 밧. 자, 오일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사백 밧이고요.
그래서 마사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자, 왼쪽에는 과일 가게가 있습니다. 망고스틴도 판매하고요. 망고도 판매합니다. 자, 망고가 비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린하우스 카페도 있고요. 꽤 예쁜 카페가 있습니다. 아, 하루 종일 뭐 breakfast 되고요. 헬스 샐러드, 햄버거, 샌드위치, 스테이크 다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는 샵들이 없습니다. 이 주변에. 여기 지금 앞에 레지던스가 있는데 이 레지던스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는 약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걸어 나가야 됩니다. 걸어 나가면은 대로변에는 미니마트, 그리고 과일 가게, 편의점 등등의 샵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좌측으로 하면 공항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입구 주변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주변에 지금 보니까 레지던스가 지금 개발이 되어 가지고요. 어, 주변에 이런 샵들이 하나둘씩 들어서고 있습니다. 과일 가게, 마사지 샵, 그리고 꽤 큰 규모의 미니마트가 입구에 있습니다. 자, 여기 미니마트에서 뭐 아이스크림도 판매하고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세븐일레븐 규모 수준의 크기입니다. 자, 그리고 꽤 멋진 분위기의 카페가 있고요. 카페에서는 아침 식사도 가능합니다. 타이푸드, 커피, 뭐 빵, 네, 다양하게 판매하는데요. 살짝 한번 보고 갈까요? 저기 보니까 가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버거 스네이키즈 해가지고 세트 메뉴인데 삼백오십 바트입니다. 콜라가 무료고요. 그리고 커피, 티, 주스, 우유 등을 음, สวัสดีค่ะ, 아, and then, 아, 그리고 버거 세트도 있고요. 어, 치킨 버거, 비프 버거 다 있습니다. 피자도 있고요. 저기 과일도 있습니다. 어, 와플도 있네요. 와플도 있고요. 네, 그리고 요구르트. 자, 아침 토스트, 아침 breakfast가 있습니다. 스크램블 에그도 있고요. 아, 리조트 로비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비, 비교적 리조트 입구 쪽은 조용한 곳입니다. 예, 깔끔하죠? 자, 예전에 제가 칠, 팔 년 전만 왔어도 조금 약간 어딘가 모르게 정돈이 안 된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자, 입구에는 이렇게 멋진 카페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해서요. 입구 쪽으로 나와서 음료나 식사를 즐겨도 좋습니다. 그리고 미니마트가 규모가 꽤 큰 게 있어서 미니마트에서 맥주라든지 위스키, 와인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예, 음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입구를 지나서 로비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예, 가드고요. 자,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입구를 지나서 자, 좌측으로 틀면, 틀면 로비죠. 자, 이 리조트는 부지가 매우 큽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거대한 공원인데요. 온갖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푸켓 리조트 중에서 나무 종류가 제일 많은 리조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나무, 풀, 꽃들이 많은 리조트입니다. 자, 이제 저는 로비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무슨 선인장 같은 나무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가운데 중앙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리조트는 워낙 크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전동 카트를 이용해서 숙박객들을 풀빌라나 또는 스위트룸으로 모십니다. 자, 저는 지금 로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공항에서 공항 택시가 왔고요. 차가 멈췄습니다. 자, 모든 차들은 여기서 멈춥니다. 아, 공항 픽업 차량도 그렇고요. 투어 픽업 차량도 그렇고 여기서 다 멈춰서 벨맨들이 가방을 날라다 주죠. 자, 이곳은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 입구이고요. 로비 앞입니다. 자, 이제 로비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곳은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의 로비입니다. 자, 우측에 프론트 데스크가 있고요. 자, 가운데는 로비입니다. 자, 여기는, 에, 직원들이 숙박객들이 오면은 이렇게 안내를 돕는 곳이고요. 에, 컨시어지 서비스 데스크입니다.
자, 예, 라운지고요. 멋진 라운지입니다. 자, 라운지의 모습입니다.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가 보이고요. 예, 프론트 데스크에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됩니다. 자, 더 슬레이트 푸켓 리조트는 라운지가 아주 분위기가 있죠. 예, 고급스럽고요. 독특합니다. 이렇게 시원스럽게, 예, 바닷바람을 맞이하면서 라운지에서 쉬어도 좋고요. 자연 풍광이 아주 멋있는 곳입니다. 자, 앞에 지금, 예, 프론트 데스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 왼쪽은 실내 에어컨이 있는 곳인데요. 예, 이쪽도 라운지인데 지금 사람들이 더우니까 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깥은 에어컨이 없으니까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자, 실내 라운지고요. 자, 역광 때문에 제가 자리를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로비의 모습입니다.